장군아 그거 아빠 아빠가 먹으라 그런 거.
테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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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리야,
보스 어디가?
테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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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리야.
보스야! 보스 이리 와!
어서냐?
어멍 소리 지르니까 도망갔잖아. 소리 좀 지르지 마. 넌 어디가? 테리, 테리. 너 어디? 소리를 질러. 너만 소리 머리.
라이언아. 잘 뛰었죠. <laughs> 나가 이제 야인의 반하 무서움 짜고 머리야 진짜.
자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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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안 돼. 테리도 해, 테리도 해. 응.
야, 어? 꺾어 없어 이게.
<laughs> 악기 연주 오는 것 같은 경우.
야, 어디가? 넌 왜 물어가지고 나? 꺾어 봤잖아, 장군이가.
잘했죠, 잘했죠. 어, 우리 상우 잘한다.
아까 엄마가 소리 빽 지르라 도망갔잖아.
언니 은경이도 한, 어, 언니 은경이도 하나 더 줘.
마, 소리 좀 지르지 마.
테, 테리도 하게.
우리 장군이도 놀고 싶은 상이라.
해치웠죠.
<laughs> 동생 하는 거 똑같이 따라오네. <laughs>
장군이 해치우면 언니 지금.
그러니까 마음이 다 신상이라.
저 나이나피.
<laughs> 재밌어 장군아. 하나 더 주려네. 저도 뺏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난 장군이 이겨라. 장군이 이겨라. 장군이 이겨라.
어, 어디 갔나? 일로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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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치사하게. 야, 나와.
응.
안돼 안돼 라인 일로 와.
그렇지.
<laughs> 언니. 어이구, 우리 언니 장난 아니다. 아, 웃겨. <laughs> 그러니까 너 딸도 왔죠.
이리 빠져.
일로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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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힘들어.
저거 찍어 저거. 저거 찍어 저거 비켜봐. 술을
여기도 지금 장난 아니야. 여기도 여기도.
야 비켜 비켜. 테리야 비켜 비켜.
야, 야, 보스 넘어졌다 이놈 새끼.
보스 일로 와봐.
야, 아니 잠깐 조금 이상해. 너 금방 아니네 힘 빠져. 응, 조금만 기다려. 테, 테리, 그러니까 테리 좀 아껴둬.
죽이는구나, 둘이.
봐봐, 힘 빠졌잖아, 언니. 은경이도 힘 빠졌어? 우리 테리 찍어야 되는데.
뭐, 왜 이렇게 쩐지게 뛰어치나.
너는 오늘 좀 벗었어, 보스.
<laughs> 이게 너도 뭐 하나 벗어서 그냥. <laughs> 어, 잘한다. 한 마리 꿀벌 같아. <laughs> 아줌마의 등살에 살 수가 없어. 마스크 달래?
어, 그러지. 아, 지금
<laughs> 새거래, 난 테리야. 은경 언니가 어저께 올린 거 봤어, 영상? 나에게 포기란 없다.
오!
안 돼, 안 돼, 누나한테.
일로와, 라이언. 일로와, 라이언. 라이언.
<laughs>
죽지로구나!
사람 만나 저거.
일로와, 넌 뒤졌어.
너가 뒤질지 가위가 뒤질지는 봐야 알지.
힘 안 빠졌나?
다시 부활했나봐.
저거 아끼니까.
보스!
음.
보라!
그래서
지난주에 못 오니까 어머니 막 힘들어 했잖아. 지난주에 못 오니까 장난 아니. 지난주에 보일러 고장 나가지고 못 왔잖아, 어머니. 그러니까니. 에휴.
그렇지! 역시 엄마를 맞는 건 너밖에 없어! 죽지로구나!
아유, 뭐야. <laughs> 아, 영경아. 야, 보스 쫓아보면 어떡하나. 보스 와야 되는데. 내 몰라 뛰게, 언니. 어?
아이고 저리 가라.
한마디 해줘, 은경아.
언니 보스 좀 물론 가는 거구나. 뛰어, 보스!
아유, 귀여워. 보스야.
단도로 제일 재밌는 건 우리 보스라. 아맹 봐도.
죽지로구나.
아니 왜? <laughs> 너 몸이나 좀 잘 가 너. <laughs> 은경, 아 냅둬 냅둬.
맞다.
아까 눈. <laughs>
아, 저기 저기 저기. 어? 어?
제일 귀여워 제일 귀여워.
이건 뭐야? 빨리 따라가. 이건 위험한 뛰어야지.
꼭다기 어떻게 가게 그지?
뛰어야지 위험.
언니 뛰면은 너무 많이 흔들려. 겨울에 흔들리는데.
나연은 어디가? 나연아,
자, 테리. 자, 테리. 자, 테리 보스.
나연. 아이고, 또 꼭대기에 갔나? 빨리 이리 와. 야, 좀 싸다게. 그냥 그 개미로 파는 거구나.
힘들어 사제잖아. 다
저치기만 끄고 어디 간다란데 아닌지랑
네, 다섯 개 있는데 하나가 없어져. 네 개만 있어. 하나는 여기 있고 세 개는
저기
버텼어.
하나는 사무실에 물심에서.
꼭대기도 그 내가 보던
귀여워. 은경아. 아니다.
어, 테리 막 뛰면서.
네, 팔아. 더 빨라. 재미가.
어, 씨, 보스 저 반겨.
뭐야, 무슨 방어해야지.
저 이- 보스.
자기
보스야. 보스야.
나나나나나나.
어, 물그릇.
연유라.
어, 어디 도망가지 또. 저 군대에 뛰는 거 봐. 진짜.
야, 라이언 어디가?
테리야. 안녕하세요. 테리예요. 테리. 안 추워요? 음. 이쁘네 우리 테리. 응? 테리 저 가보자. 저 가보자. 큰일 났다 테리야.
손, 손.
테리 가보자.
아, 아, 아.
가보자.
아! 가보자고. 가보자고. 손. 손 내놔. 손, 손. 앉아봐. 앉아. 손. 이 손. 이것도 손. 이 손. 이 손 말고 이 손. 맞지? 아, 왜? 뭐 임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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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자.
그라.
자, 자.
너 거기서 뭐해 보스. 보스 좋아했죠? 자기 파냈는데. 잘 뛴다. 몸이 뛰게만 생겼어 언니야.
보스 힘내! 보스 이겨라! 보스! 보스 힘내라! 보스 잘한다! 보스 잘한다!
아우, 잘 뛴지요.
보스 잘한다! 보스 잘한다! 보스 잘한다! 보스 보스 보스! 보스! 뭐 잘한다!
아이, 잘한다.
보스 이겨라! 보스! 보스! 뭐 잘한다. 이거 뭐 있나 우리? 어떻게 지금 담다.
벌치 주게. 지라고 뭐 별수 시끄냐 언니.
보스 이겨라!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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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보스 잘한다!
지난주에 이렇게 못 노니까 오니.
이거 그냥.
라연아 버텨. 음, 잘생겼다. 멋지게만 생겨 우리 라이언. 라이언아, 라이언아 여기 봐봐. 응. 장군아.
뛰라, 때리, 뛰라, 때리, 뛰라. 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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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
아니,
때리.
오, 투, 화이팅! 자, 테리 이리 와.
뭐, 뭐, 뭐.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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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자, 테리.
저 누이 현은 아저씨가 다 무슨 하려고 그러구만.
음. 누나 지영만 놀지. 지영만 놀래.
못 이겨라, 못 이겨라, 못 이겨라. 잘한다, 못 잘한다. 우여서 이가 안 돼.
여기도 있고 아버지 여기.
여기 우리 어떤 뭐
너 진짜 잘 뛴다.
우리 나이니 다리 부르게 아파.
음.
한
아, 그래.
뭐 해처음에?
어, 그세요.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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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아.
<laughs> 저 치우래.
해치.
이 산이 살짝 특이하게 생겼죠, 우목조목하게.
우리 산.
어.
응, 기지. 좋아 좋아하니 아이들 이렇게 하기에.
너, 너, 눈. 자, 이제. 많이 들어? 그래. 끝에, 꼭 끝에 가게 돼. 끝으로만.
우리 테리도 놀아라.
어때요, 새치래.
몸 회복돼요? 언니.
애들이 다 지쳤네.
<laughs> 자기도 지쳐신디지. 무슨 활극 거는 거 닮아.
아유,
벌써도 통수가 어디서 언니.
죽여버려, 죽여버려.
<laughs> 아꼬, 아이, 이거 진짜 아이들 보는 나 없어 좀 정말.
아유, 힘들어.
아이고 돌겠다 진짜. 어? 언니 우리 테리 해줘. 하나 줘봐. 자기도 해주래. 어쭈. 저 또 시작하자 저 저로 갑시니.
엉망진창. 힘들어 언니. 너 근데 지들끼리
이 두 마리 귀엽지 어머니? 요거 어머니 바지로 만들은
아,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노란 거.
웃지 마라. 일로 와, 일로 와.
아! <laughs> 아니 왜 때려 얘를. 저기도 열심히 싸고 있으니 저기 둘은 또 왜 저래 저긴 또. 저기 가봐서 켜. 보스 오라 저기 가보게.
여기도 무사. <laughs> 끙끙 아람신이 여긴 또.
이 운당 하나 갖고 그래가지고 이거 두 개, 두 개 이게 걸음 하니까 그렇게. 어디로 가?
여기 소싸움한다, 미경.
응?
여기 소싸움.
아이고, 아, 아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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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laughs> 뭐 저기 또.
아이고, 저 어디로 돌아가?
어, 내가 다 이렇게 놀게. 몸에 노네. 시축년에 뭐. 자, 심판 보스.
도망간다.
자, 시작 스타트.
자, 좀 빨리.
저기 흰소고 여긴 뭔 소고.
여기도 그냥 잡수, 잡수.
미친 소. <laughs> 잡수도 아니고 잡수야.
이겨라, 이겨라. 잡수, 잡수.
<laughs> 이제 가져가자 저자.
흰소, 흰소, 흰소 이겨라, 이겨라. 야!
<laughs>
흰소 이겨라, 흰소 이겨라. 자, 자, 흰소 이겨라, 흰소 이겨라.
난 잡소 이겨라. 잡소 이겨라. 잡소 이겨라.
야. <laughs>
라이언!
은경아, 잡, 잡수의 장, 장점 먹고 너의 필살기 뭐냐?
반칙.
<laughs> 반치광 잡소야. <laughs> 흰소의 그럼 장점 뭐?
무대뽕.
라이언!
자, 빨리 붙어.
<laughs>
일로와, 상, 나의 창군. 오늘이야말로 진정한.
라이언아!
<laughs> 무서워. 오늘도 승부를 내주십나.
잡, 잡수, 잡수.
빨리 일로 와봐.
흰소 이겨라, 흰소 이겨라.
아버지 좋은 구경임죠 진짜. 아이고 진짜 마흔 넘은 게 진짜 헌우 진짜.
흰소 이겨라, 흰소 이겨라, 흰소 이겨라. 장군 이겨라, 흰소, 흰소, 흰소 빨리. 흰소, 흰소 잡수, 삼 싸웠어.
어머 헌우 못 써 이거. 헌우 못 써 이거. <laughs> 내불래.
흰소, 흰소, 흰소.
네.
이, 이.
어디 일로 와.
보수 심판. 절대 엄마 편 안 들어줘. <laughs> 공정해 공정해가.
저것도 뭐야?
그건 뭐 너, 너의 배터리냐? <laughs> 언니.
정신아니야, 왜 그래?
또 보지 마.
넌 너무 안 됐다 경이 너 진짜.
이게 뭐냐 이거.
경기 중에 진짜 그, 그런 일 없긴디.
반칙 무조건 패.
<laughs> 걔는 의문의 일승당해.
무조건 패.
장군이
전승 전패. 전승 전패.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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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흰소 잡수 물어 빨리 잡수 물어. 근데 넘겨 잡수 넘겨 넘겨
너무 또 무사.
빨리 넘겨. 흰소 이겨라 흰소 이겨라 흰소 이겨라 흰소 이겨라 흰소 이겨라 흰소 이겨라 흰소 이겨라.
어? 어디가 뛰어 어머니? 응.
자, 은경이 한번 불러. 힘들어 죽겠다. 라이언!